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93쪽입니다. 누가복음 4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시리라 하였느니라. 같이 읽죠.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아멘. 조선일 목사님 나오셔서 마귀가 주는 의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연일 장마가 계속됨으로 말미암아 여러 인명피해 또 재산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아무래도 안전에 더욱더 유의하시고 또 건강 더욱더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또 뉴스도 봐야겠지만 그렇다고 매일 뉴스만 보고 있으면 너무나 걱정 근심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도 보시고 또 묵상하시고 또 기분 계속 비가 와서 우울해지니까 찬양도 부르시고 또 밖에 나갈 수 없더라도 집안에서 이렇게 운동도 하셔가지고 건강한 날, 행복한 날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귀가 주는 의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고 계십니까?
예. 신앙생활에 대해 사전적 의미, 이 사전적 의미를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절대자를 믿고 따르며 종교에 의지하는 영적인 생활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란 말은 쉽게 말하자면 믿음생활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믿는 것. 그런데 여러분, 신앙생활은 물론 우리가 스스로 알아서 교회 가운데 잘 참여하고 열심히 잘해야겠지만, 한편으로 끊임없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이 우리의 원수 대적인 사단 마귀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내가 연약해서 믿음이 부족한 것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원수 대적인 사단 마귀가 끊임없이 우리를 시험하여 넘어뜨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단 마귀가 얼마나 사악하고 또 얼마나 영악한지 모릅니다. 그들은 누구보다도 이 성도들이 신앙생활, 누구보다도 이 성도들의 이 신앙생활을 와해시키는 방법, 이 신앙생활을 무너뜨리는 방법이 무엇인지 그들은 기막히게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인류의 맨 시초인 아담의 때도 사용했고, 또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에게도 사용하고 있고, 또 지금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방법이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도의 신앙생활을 가장 심각하게 와해시킬 수 있는 사단의 방법, 뭘까요? 예. 오늘 설교 제목을 보신 분들은 눈치를 채시고 대답을 하시네요. 센스가 있으십니다. 의심입니다. 의심. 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여러분, 아담의 때도 어떻습니까? 사탄이 나타나가지고 막 선악과 따먹어라, 안 따먹으면 너 죽이겠다 하고 빡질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안 따먹으면 너 가만두지 않겠다고서 옆에서 막 협박하거나 으르렁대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사탄은 지극히 아담을 위해 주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처럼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 마음에 의심을 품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네가 선악과를 따먹어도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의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리라. 예, 그래서 스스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게 하는 것. 예, 따서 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선악과를 따먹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탄의 고도화된 이 방법이라는 것이죠. 아주 치명적인 유혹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마귀는 자꾸만 이렇게 하나님을 의심하게 합니다. 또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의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의심은 오늘날처럼 급변하고 불확실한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더욱 치명적인 유혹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마귀가 누구를 시험했습니까? 예수님을 시험했다는 거. 예수님마저도 시험에 했다는 사실을 볼 때 연약한 우리는 두말할 것도 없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말씀에 이 마귀의 세 가지 시험을 통해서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의심의 본질이 무엇이냐, 이것을 우리가 발견하고 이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신 예수님의 이 모습을 통해서 의심이 아니라 확신에 이르는 그런 신앙생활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첫 번째, 마귀의 세 가지 시험 중에 가장 첫 번째 시험, 이 시험의 본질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아버지 되심을 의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을 돌보시는 그 하나님 되심을 의심하게 하는 것, 이것이 첫 번째 시험의 본질입니다. 첫 번째 시험과 예수님의 대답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3절에 보시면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이에 대해서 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구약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것인데, 그 말씀을 보시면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생활 동안 굶지 않고 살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만나에 있습니까? 만나 때문에 굶주리지 않았습니까? 아니면 그 만나를 내려주신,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굶주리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먹이시기 위해서 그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 때문입니까? 만나입니까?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만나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여정 동안 굶주리지 않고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즉 마귀의 시험에 대한 이 예수님의 대답, 이 진리의 말씀은 인생이 결코 물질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인생이 결코 물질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에 반해 마귀의 속임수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정반대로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뭐에 달려있다? 떡에 달려있다. 떡에 달려있다. 떡에 달려있는 것처럼 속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떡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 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네 생명은 하나님이 아니라 떡에 달려있으니까 스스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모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채워주시고 돌보시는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를 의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아처럼 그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스스로 떡을 걱정하고 자신의 몸을 돌보라고 우리에게 속삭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시길 뭐라고 하십니까? 주의 말씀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자녀들의 모든 필요와 쓸 것, 먹을 것을 채워주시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되시며 또한 우리의 생명도 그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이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살아갈 때면 마땅히 먹을 것과 입을 것이 필요합니다. 또 중요합니다. 떡도 필요 없고 돈도 필요 없고 돈 벌지 말고 다 지금 선교 나가고 복음 전해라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런 맥락이 아닙니다. 떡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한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의 생명이 그 떡에 달려있지 않다. 우리의 생명이 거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떡이 필요하지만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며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붙잡아 주시지 않는다면 내가 가진 그 모든 소유들이 결코 나를 지켜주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 여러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어리석은 부자. 부자가 밭에 소출이 풍성해 어떻게 했습니까? 곡간을 크게 짓고 거기에 그냥 가득가득 쌓아두고서 이제 고민하기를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원 없이 즐겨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밤에 그 영혼을 찾으신다면 그 쌓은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렇게 많이 쌓아놓는다 한들 오늘 밤에 내가 그 영혼 데려와 버리면 그 쌓은 것이 다 부질없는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과 연관지어 보면 떡에만 관심 있고 하나님에 대해 무관심한 모습이 바로 이 같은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생명이 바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모습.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다시는 이 마귀에게 속지 말아야 됩니다. 모든 것이 떡에 달려있고 소유에 달려있고 물질에 달려있다는 이 마귀의 속임에 결코 미혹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생명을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늘 하나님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떡보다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 또한 은혜 가운데 필요에 따라 가득 채워줄 줄로 믿습니다. 사실 모두가 다 패배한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사단 앞에 다 넘어졌습니다. 아담도 그 사단의 시험에 넘어져서 결국 죽음에 이르고 말았고, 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광야 여정 가운데 이 사단의 시험에 또 원망과 불평 앞에 다 쓰러져 죽었습니다. 다 죽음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원망과 불평 앞에. 그런데 이제 비로소 예수님께서 그 사단의 시험을 물리치시고 말씀으로 물리치시고 승리한 것을 오늘 말씀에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사단의 시험을 물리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은 떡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떡이 중심이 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이루는, 하나님의 말씀의 그 뜻을 이루는 삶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십자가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참된 생명의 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도 비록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앞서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서 온전히 하나님 말씀 따라 살기를 다짐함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이 시험으로부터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정말 굳건한 믿음 가운데 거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다음으로 마귀의 두 번째 시험의 본질은 왕이신 하나님의 권세와 영광을 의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시험은 마귀가 예수께 천하만국을 보여주며 자신에게 절하면 그 모든 권세와 영광을 주겠노라 라고 시험합니다. 이에 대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시며 다시 한번 말씀으로 물리치십니다. 마귀는 마치 자신에게 모든 권세와 영광이 있는 것처럼 속여서 하나님의 권세와 영광을 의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절하면 모두 주겠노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께만, 오직 하나님께만 모든 권세와 영광이 있기에 마귀가 아니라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누구에게 절하고 누구에게 경배하느냐, 이 문제는 곧 누구의 법을 따르겠느냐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누구에게 절하고 누구를 경배하느냐, 이것은 누구의 법을 따르겠느냐 하는 질문인 것입니다. 마귀에게 절하는 사람은 마귀의 법을 따라 살겠다는 것이요, 하나님께 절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뜻 보기에 마귀의 법은 너무나 손쉬워 보입니다. 자신에게 절하기만 하면 그 모든 권세와 영광을 주겠노라고 유혹합니다. 이 땅에 왕으로 오셨지만 아직 이렇다 할 아무런 권세와 영광도 없으신 예수님에게, 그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자신에게 절하기만 하면 그 모든 것을 주겠노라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권세와 영광은 마귀의 것이 아닙니다. 마귀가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마귀는 줄 수도 없거니와 그 모든 권세와 영광은 다 가짜 영광이요 허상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에 반해 하나님의 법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법을 따르기로 하는데, 이 하나님의 법은 바로 예수님에게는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이었습니다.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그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의 길 뒤에는 진정한 권세와 영광이 주어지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최종 권세와 영광이 있기에 그분의 뜻을 따르는 이에게 진정한 권세와 영광을 주실 수가 있는 것이지요. 이 시험에서 예수님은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심으로 말미암아 오직 하나님께 절하고 경배하기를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길을 그분은 걸어가셨습니다. 비록 고난의 길이었지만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고 그로 인해 진정한 권세와 영광을 얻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그분의 뜻을 따르기로 했을 때 비록 그 길이 고난의 길이 십자가의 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진정한 권세와 영광을 예수께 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이 진정한 권세자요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며 우리의 진정한 통치자 되신 줄로 믿습니다.
언뜻 보면 마귀가 역사하는 것 같지만 그 배후에서 사람을 세우시고 누군가에게 권력을 주기도 하고 빼앗기도 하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역대상 29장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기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라고 다윗은 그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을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여러분 예배 때마다 고백하는 이 주의 기도, 주기도문 마지막에 우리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우리가 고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는 마귀의 유혹과 속삭임에 절대 속지 말아야 합니다. 마귀의 유혹을 따라서 한 번뿐인 이 짧은 인생, 세상의 헛된 영광을 쫓으며 불의한 방법으로 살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부정과 비리와 뇌물이나 편법이나 온갖 술수 등을 통해 성공하려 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룬 성공은 하루아침에 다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영광은 쉬 사라지는 안개와 같습니다. 비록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하나님의 방식을 따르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갈 때 진정한 성공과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예배하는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인생이 주께 드려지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 세 번째 마귀의 시험의 본질은 하나님의 신실하시고 선하심을 자꾸만 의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신실한 하나님, 정말 선하신 그 하나님을 자꾸만 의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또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끈질기게 성도를 시험하려고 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특징입니다. 첫 번째 시험 안 통하고 두 번째 시험 안 통해도 또 자꾸 시험하려고 하는 것, 이게 바로 마귀의 특징입니다. 그러기 결코 방심할 수 없는 것이죠. 이번에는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마귀도 얼마나 여러분 영악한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예수님만 말씀을 인용한 게 아니라 이 사단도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야기합니다. 시편 91편 11절 12절 말씀을 인용하여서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면서 성경 말씀까지 인용하여서 이 시험이 아무 문제될 것이 없다라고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을 왜 자꾸 시험하느냐 하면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결국 여러분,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것, 의심하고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것은 그분을 신뢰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의심하고 확인하려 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딱 믿지 못하고 계속 의심하고 또 확인하려 하고, 이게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어떠한 증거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잠시 잠깐 눈앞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끊임없이 원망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역사로 어떻게 했습니까? 홍해를 건넜으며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 그 모든 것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당장의 눈앞에 어려움이 닥치자, 먹을 게 없고 마실 물이 없자 또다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자꾸 증거를 보여달라고 자꾸만 하나님을 시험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자꾸만 원망하고 불평하고. 한두 번이야 그럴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그 많은 숱한 증거들을 보여주셨으면 지그시 기다리고 인내하고 당장에 눈앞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이 분명히 역사해 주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믿음으로 기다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시때때로 당장의 눈앞에 어려움만 닥치면 불평과 원망이 끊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10번이나 시험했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것은 혹여 우리에게 어떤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믿고 의지하는 것, 이것이 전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여러분 무조건 잘 되고 늘 좋은 일만 일어날 것이란 생각은 어린아이 같은 그런 믿음입니다. 그런 믿음은 조금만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닥치면 금방 시험에 빠지기 쉽습니다. 참된 믿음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다른 신들에게 결단코 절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결단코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않겠다고 담대히 외칠 수 있는 것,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는 전혀 흔들림 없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믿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에 보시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기적을 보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앞부분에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에녹은, 믿음으로 막 놀라운 이적을 이뤘던 것들을 앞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뒷부분을 유심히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 뒷부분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음으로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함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모두 세상의 그 어떤 모진 핍박과 환난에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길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때때로 실패했을 때, 또 내 몸이 병들었을 때, 또 내가 바라던 그 희망들이 다 끊어졌을 때, 사실 그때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지 알 수 있는 때입니다. 비록 눈앞에 어려운 현실이 있다 할지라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그 하나님을 믿는 것, 그것이 곧 진정한 믿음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요즘에 담임 목사님과 이렇게 심방을 다니는데, 좀 전에도 담임 목사님과 심방을 다니면서 목사님께서 그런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한 가정, 이렇게 권사님 장로님 가정을 심방했는데, 이제 심방을 하면서 기도 제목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라고 해서 이제 아무래도 연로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건강 문제 또 자녀들 문제 이런 이야기를 하실 줄 알았는데, 그 권사님의 유일한 기도 제목이 뭐냐? 끝까지 믿음 지킬 수 있게 해달라고. 끝까지 믿음 지켜서 구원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그것을 그냥 이렇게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그 권사님이 고백하는데, 정말 되게 도전이 되고 또 은혜가 되었습니다. 감동이 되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고 이 교회의 자리에 지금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까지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또 그 믿음 가운데 여러분이 정말 잘 믿음 생활하며 살아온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여러분 중요한 것은 끝까지 흔들림 없이 믿음 가운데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따라서 놀라운 구원에 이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 전에 불렀죠. 찬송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여러분 가사를 다시 한번 음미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무엇만을 가지고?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 눈이 지금 현실에 어떠하든지 간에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뭐 없이 살아갈 때, 의심 없이 살아갈 때 우리 소원 누구 안에서? 주 안에서 이루리. 아멘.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할렐루야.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찬송 늘 여러분 기억하시며 마귀의 시험을 말씀으로 당당히 무찌르며 정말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